와, 여러분, 진짜로 리뷰가 살벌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맛이 별로. 짜장의 재료들도 안 신선하고 볶은 양파도 신냄새가 남. 살다 살다 이런 짜장은 처음 먹어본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점 제일 낮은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사와가지고 정지선 셰프님의 말처럼 1시간 숙성 후에 먹어볼 건데요. 진짜 맛있어질까요? 정말 궁금하네요. 과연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질까요?
와, 엄청 친절하네. 이렇게 포장해왔습니다.
네, 가게에서 짜장면을 직접 비벼서 포장을 했습니다. 보통 평점이 낮은 곳은 불친절할 텐데 이곳은 엄청 친절했어요. 짜장면을 제가 비비려고 하니까 직접 비벼주셨다니까요. 하지만 짜장면에 물이 조금 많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지금 먹는다면 과연 맛있을까요?
아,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짜장면을 비벼놓고 1시간 동안 가만히 기다리면 심심하겠죠? 경치가 좋은 먹을 곳을 찾아 걸어가 보겠습니다.
타이머도 켜놨어요. 지금 57분. 네, 57분 남았습니다. 진짜 맛이 궁금한데 평점 안 좋은 데서 1시간 동안 기다린 짜장면 불어 터질 것 같긴 한데, 아, 두려운 마음이 앞서네요. 아, 또 신호가 켜졌습니다. 뛰어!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장! 포장한 지 10분 됐습니다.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아직 50분 동안 참아야 돼. 50분 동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걸어가지? 솔직히 이런 시험 아니면 언제 1시간 동안 기다리고 짜장면을 먹겠습니까? 진짜 저 같은 인내심 약한 사람들은 5분도 힘들어요. 5분도. 이 맛있는 음식 앞에 두고, 이게 꼭 거의 다 올 때마다 신호가 켜지는 거야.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세이브. 이쪽이 보수동 헌책방 골목입니다. 여기 진짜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모든 책들이 다 있다고 합니다. 만화책에서부터. 아이고, 와, 이쪽도 뭔가 계단이, 아, 엄두가 안 난다. 올라가 엄두가 안 나. 아, 네. 화장실도 갑자기 급해가지고 화장실에 들려서 나왔습니다. 골목길에 들어왔어요. 지금 36분 남았습니다. 36분. 아, 여기도 되게 멋있다. 그래, 이렇게 골목골목길을 가면은 과연 뭐가 나올까 궁금하긴 하네요. 그런 재미가 또 있죠. 이게 사람 사는 데가 약간 인간 냄새 나는 정겨운 곳, 이런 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새 다 아파트만 지으려고 하고 신도시가 많이 생기긴 하는데 이런 것도 그립긴 합니다. 이쪽 그런 데가. 아, 점점 언덕길인데요. 아, 또 등산하는 거 아니야? 아씨. 오름소공원? 갈까? 아씨, 갈까? 아, 가자. 가자. 아씨. 와, 여기 벽화도 이쁘고. 좀만 더 올라가면 부산 시내가 보이겠네. 올라가보자. 야, 허벅지 단련되는데? <laughs> 아, 이제 25분 남았습니다. 오름소공원. 소공원이네. 오름 소공원. 아, 와, 여기 봐. 미쳤다. 경치 미쳤네요. 아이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싸우면 안 되나? <laughs> 그래, 좋다. 여기 좋다. 좋다, 좋다.
우선 여기 안전빵으로 <laughs> 여기 확보. 우선 여기 안전빵. 한 번만 조금만 더 올라가 보고. 24분 남았거든요. 아직 시간 있어. 시간 여유 있어. 여기 어디야? 막다른 길이 왔습니다. 뭐지? 설마 저기 다시 내려가는 데야? 설마. 아, 숨차요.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려가면 안 되지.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가, 안 가. 안 가. 일로 안 가. 안 돼, 안 돼. 너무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와. 이쪽. 와. 오늘 날씨 춥다 했잖아. 누가 춥대. 와, 더워요. 진짜 덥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지도 안 보고 있어요, 지금. 아, 지도 보면 왠지 저한테 지는 것 같아서. 아직 여기서 20분 동안 기다리기에는 제게 인내심이 없어요. 너무 배고파요. 차라리 걷는 게 나아. <laughs> 걷고 걷고 그냥 바로 거기서 먹을래 그냥. 안 돼, 안 돼. 지금 못 참겠어요 진짜. 아, 순간 여기서 그냥 지금 먹을까 생각했어요. 아, 나 자신에게 화난다 지금. 그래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 저기 학교 내예요. 학교 내. 학교로 가는. 아, 15분 남았습니다. 여기서 세팅해 볼게요. 괜찮을 것 같은데. 네, 15분 기다리지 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야, 1시간 된 짜장면입니다. 이거 보세요. 면이 많이 불어 있어요. 1시간 된 짜장면. 어? 많이 굳진 않았어요. 비비고 와가지고 많이 굳진 않았거든요. 한번 좀 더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과연 어떨지. 평점이 진짜 안 좋은 중국집인데 1시간 지나면 맛있을까 과연? 저도 궁금합니다 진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많이 굳진 않았어요 진짜. 와, 더워가지고 땀이 너무 흘린다 지금. 아, 오늘 날씨 춥다 그랬는데 분명히 4월인데 날씨가 좀 이상해요 지금. 아침에 엄청 추웠거든요. 오, 궁금한데? 진짜 궁금해. 오, 과연 어떨까? 아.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습니다. <laughs> 그냥 불어 터진 짜장면이에요. <laughs> 어떡해. <laughs> 망했다. 아, 봐봐요. 그냥 불어 터진 짜장면. <laughs> 아씨, 한 입 먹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왜 맛있다고 하셨지? <laughs>
그냥 가. 씨발, 왜 째낄 건데?
이게 아까워서 어떡해. 어? 이거 봐, 이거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학생들이 갑자기 나오네. 먹어보자. 와. 힘들어요. <laughs> 배고팠는데, 진짜 배고팠는데. 와. 확실히 진짜 맛있는 짜장면이었으면 맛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근데 너무 느끼하고 맛이 없습니다. 엄청 느끼해요. 아, 못 먹겠다. 음식물 쓰레기는 가지고 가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못 먹겠어요. 실패. 와, 안 되겠다. 아, 그래도 이쁜 경치 구경했고 이런 숨겨진 명소가 있다는 게 오름 공원, 오름 산공원이었나? 하여튼 오름공원, 아, 오름 산공원. 진짜 뭐 멋있는 까마. <laughs> 아, 이 도전은 실패. 안 돼, 안 돼. 저는 그냥 진짜 5분만 기다리고 먹을래요. 비벼놓고 5분이 딱이야, 진짜. 그게 제일 맛있어. 아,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이건 숙성이고 뭐고 그냥 망했네요. <laughs> 불어 터져서 삼킬 수 없을 정도로 퍽퍽하고요.
짜장면에 있는 기름들이 다 굳어서 엄청 느끼합니다. 짜장면에 식용유를 부어서 먹는 느낌이에요. 숙성시켜도 안 되는 건 안 된다. 평점 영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리 맛있는 짜장면을 1시간 기다려서 먹어도 맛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비벼놓고 5분 기다리고 먹을래요. 그게 최고 맛있는 방법 같아요.
하, 결국엔 또 라면인가. 오늘도 실패했으니 아직도 배고픕니다.